하이볼 중에는 이게 제일 맛있어.
음.
그냥 난 이번에는 산토리 위스키를 한번,
아, 오케이.
이거 처음 먹어보거든.
어.
산토리 하이볼은 먹어봤어. 근데 산토리 위스키 자체는 처음 먹어봐가지고 일단 냄새만 살짝.
음.
아, 그냥 양주네.
아, 그래?
그냥 양주 냄새야. 이게 가장 비슷한 향이 잭 다니엘 벽돌향.
아, 어어어어어. 어.
비슷한 색깔이라서 일단 한 잔 마셔볼게요. 짜니.
짜니. 오.
아, 이거는 술 맛이랑 홍차 향이랑 되게 비슷하게 잘 어울리는데?
음.
난 일품진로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어, 나도.
야, 이건, 형, 우리, 이거는,
아, 이게 진짜 하이볼이지. 어, 근데 너무 괜찮다.
아, 이거 집에도 한 두 박스 시켜놔야겠다.
음. 이거는 막 한두 개 가지고 될 그게 아닌 것 같아.
아, 근데 일단 우리가 진로, 소주 진로로 탔을 때도 거의 한 번에 다 마셨고, 일품진로는 한 두 모금 정도에 다 마셨잖아.
어, 음, 음, 어, 어, 맞아.
근데 이거는 확실히 술 맛이 나니까 좀 천천히 먹게 돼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일단 한 잔 합시다. 짜니.
짜니. 음, 음.
확실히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나는. 양주랑 탔을 때가 가장 맛있는 느낌이야. 먹지?
근데 소주도 나쁘지 않고, 근데 이게 개개인 차이인 것 같아요.
아, 그치.
어떤 느낌의 술을 좋아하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응.
이 세 가지 술이.
술 맛이 안 나고 술 향이 거의 없이 음료수처럼 먹을 수 있는 걸 좋아하면은 그냥 일반 소주 타 먹으면 되고.
음, 음. 근데 일반 소주 타 먹었을 때 이제 단점. 안주를 못 먹을 수 있다.
계속 마셔. <laughs> 내가 안주 한 입도 안 먹고 한 잔 그냥 원샷 했어.
<laughs>
원샷이 아니지. 먹고 내려놨는데 안주 먹으려고 그러는데 술 맛도 안 나고 맛있으니까 또 먹게 되고 또 먹다 보니까 한 잔 다 먹고 안주 먹었어요.
생각나니까. 어, 어, 어.
<laughs> 그 점은 좀 안진뱅이 술이 될 수 있지만, 근데 술 향을 싫어하고 그냥 한 모금씩 홀짝홀짝 하는 대신에 맛있게 먹고 싶다 하면은 이거는 무조건 일반 소주에 타 먹는 게 맞고, 일단 기준은 진로토닉 홍차예요.
그치. 어, 음, 음. 네.
<laughs> 근데 그게 아니면 술 향은 조금이라도 나야 된다 그러면 일품진로, 화요 이런 거 타 먹으면 될 것 같아.
음. 일품진로.
그리고 나는 진짜 하이볼이 먹고 싶다 그러면 편의점에서도 요즘 양주 많이 팔잖아.
맞아. 그치.
요즘 그 잭 다니엘도 많이 팔고 뭐 윈저도 팔고, 그냥 편의점 파는 양주 아무거나 갖다가 이거 타 먹으면은 그냥 집에서 즐길 수 있는 하이볼 될 것 같아.
음, 음, 음,
사실 양주 맛을 진짜 정확하게 다 구분할 수 있는 분들은 많지 않잖아요. 자, 그쪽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구분할 수 있겠지만 눈 감고 이거 먹었을 때 이거 무슨 술인지 맞춰봐 하면 못 맞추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거란 말이야.
어,
그러니까 일반 소주보다 힘들 거야.
소주보다 힘들지 않을까. 어,
왜냐면 다 독한 향이 나고 다 목이 타들어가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냥 아무 양주나 사서 이거 타는 게 나는 가장 베스트야.
어, 맞아.
술 맛이 나야지 하이볼의 그 나는 최정점을 찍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그치, 그치.
음. 아, 근데 아,
음, 음,
아우, 근데 홍차 향이 아직도 살아있어.
어.
술 맛, 술, 이 처음 맡았던 그 특유의 향 있잖아.
그게 약해.
그 향이 옅어졌는데 홍차 향이랑 되게 비슷하게 은은하게 계속 있어.
음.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게 레몬이 신의 한 수지 않을까?
음. 아니, 근데 형, 레몬은 이미 즙 빠질 대로 빠졌을걸?
어.
몇 잔을 타 먹었네, 지금. 형, 이거 지금 네 잔째인가 다섯 잔째야?
에이, 그래도 홍차의 그거를 유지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 아, 근데 내가 이거 먹었을 때는 홍차가 엄청 센 그 홍차 맛이 아니니까.
아, 그러면 레몬을 한번 쭉 눌러가지고 레몬즙을 한번 더 빼볼게, 내가.
음,
이러면 또 맛이 젓가락에 묻은 거 먹었는데도 달라지는데? <laughs> 과육 부분을 젓가락으로 쭉 찔렀거든?
음, 음.
그때 맛이 확 달라지는데?
어, 과연.
<clears throat> 먹어볼게요.
오, 짜니.
짜니. 음. 어,
어?
이것보다 훨씬 독했거든? 레몬 과육을 찔러 넣으니까 이게 즙이 나오잖아.
어.
더 상큼해졌어.
더 상큼해졌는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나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위스키의 향도 살아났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어!
어,
이게 레몬을 왜 넣는지가 이로써 밝혀져서 난 사실 레몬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었거든, 항상.
음.
그냥 레몬이 있으니까 더 맛있긴 하네.
어.
확실히.
전에 방송에서 한번 먹어본,
발렌타인 15년산.
예, 한정판입니다, 이거. 아, 계속 아껴뒀었는데. 와, 근데 얼음, 얼음.
오, 야, 이게 향이 더 좋은 것 같은데? 딱 젓가락에 묻은 거 살짝 핥았는데 산토리 위스키보다 이게 향이 더 좋긴 해.
어. 오!
향이 되게 향긋한 향이야. 일단 한 잔 합시다. 짜니.
짜니.
아, 근데 맛은 산토리가 더 맛있다.
어. 그 발렌타인의 특유의 그 향이 너무 세다.
어, 아, 아니, 향 자체는 그냥 살짝 먹었을 때 향은 좋았는데, 아, 맛은 산토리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어, 까비. 음, 음.